제 이름은 윤혜성, 올해 68입니다. 저는 평생을 부산 영도에서 버스 운전사로 살아왔습니다. 매일 새벽 4시 반이면 차고지로 나가야 했고, 땡볕과 폭우 속에서도 핸들을 놓은 적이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버스 기사가 무슨 대단한 직업이냐고 쉽게 말했지만, 저에게 그 일은 단순한 직업이 아니라 제 삶이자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는 무게였습니다. 그렇게 40년 가까운 세월을 버텨냈습니다. 퇴직하던 날, 저는 이제야 드디어 쉰다고 스스로 위로했습니다. 매일 새벽 알람 소리에 벌떡 일어나야 했던 일상도 끝이고, 상사의 눈치를 보거나 승객들의 불평에 고개 숙일 필요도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버스 차고지를 떠나 마지막으로 핸들을 놓는 순간 저 자신에게 속삭였습니다. 혜성아, 고생했다. 이제 남은 시간은 내 몫이야. 솔직히 말하면 저는 나름대로 꽤 준비된 노후를 맞이한다고 믿었습니다. 수십 년간 악착같이 모은 퇴직금이 있었고, 기사 공제회 적금도 만기되어 목돈이 들어왔습니다. 국민연금도 매달 꼬박꼬박 나왔습니다. 게다가 15년 전 큰맘 먹고 포항 구도심에 있는 낡은 상가주택을 하나 사두었는데 1층은 가게로 임대를 주고 2층은 세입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크지도 번듯하지도 않았지만 매달 들어오는 월세가 제게는 든든한 보탬이 됐습니다. 또한 영도 앞바다 근처에는 작은 주차장 부지를 하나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전엔 주차장이라는 게 큰 돈이 되는 줄 몰랐지만 최근 들어 관광객이 늘면서 주차장 수입이 쏠쏠해졌습니다. 아내는 10년 전 신장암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병실에서 마지막으로 제 손을 꼭 잡고 했던 말이 아직도 귓가에 선명합니다.
당신, 나 없이도 잘 버텨야 해. 우리 애들 잘 지켜주고.
그때 저는 울면서 대답했죠. 걱정하지 마. 나도 애들도 잘 살 거야. 하지만 홀로 남겨진 삶은 생각보다 더 고단했습니다. 몇 해 동안은 일에 매달리며 아내의 빈자리를 외면했지만 퇴직 후 집에 혼자 앉아 있자니 고요함이 곧 외로움으로 몰려왔습니다. 그때 아들 민수가 서울에서 내려와 말했습니다.
아버지, 혼자 계시면 위험해요. 저희랑 같이 사세요.
며느리도 옆에서 덧붙였습니다.
아버님, 저희가 모실게요. 이제 편하게 지내세요.
그 말이 그렇게 따뜻하게 들릴 수가 없었습니다. 효심 깊은 자식들을 두었다는 자부심이 밀려왔고 아내에게 한 약속을 지킨 것 같아 마음이 놓였습니다.